쫓아가, 쫓아가.
레이저? 좋아요.
어. 아, 시골 가신다고요? 주말에 시골 가는 거 괜찮지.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나 시골 좀 내려가봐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못 내려가고 있어 나는.
<laughs> 이것 때문에 못 내려간다고?
아, 이 일 해야지. 일. 이것 때문에 아니라 일이지. 일, 일 때문에.
오케이.
바쁘니까. 저는 뭐
전 이 판하고 나가보겠습니다.
못 깨면은.
못 깨도 뭐 나가야지, 나는. 엄마, 엄마, 엄마 와가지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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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어머, 어머니 오셨다고?
아니, 어머, 아니, 이제 오면은, 오기 전에 꺼, 꺼야죠.
어, 그럼 이번 판에, 이번 판에 깨면 되지.
그쵸. 깨면 되긴 하는데.
괜찮아. 나도 더 이상 더 미루면은 나 일 일 숙제도 못할 수도 있어. 나 F, F, 에프오나 일 회 안 해가지고 에프오나 일 회 하러 가야 돼.
일일 숙제 안 했어요?
어, 세, 세 시, 세 시, 세 시.
체크, 체크.
어, 예, 밥은 먹었죠.
가고 있어.
저는 밥은 방송하기 전에 먹어. 아! 아! 안 맞아도 되는 한 대를 맞아버렸어.
아, 진짜.
점프? 아, 큰 점프? 오케이, 바로 땡기고. 자, 딱. 테이프! 아, 오케이. 오. 자, 뒤를 야무지게 노리고. 뿅뿅뿅뿅. Back attack breath! 오케이, 피하고. 아, 그리고 야, 이렇게 좀 진득하게 하니까 이제 좀 보여. 좀 어느 정도. 따라가고. 어, back attack breath. 근데 이건 사실 빨라서 눈으로 피하는 건 사실상 좀 힘들 것 같고. 아, 야, 너무 멀리 가 있는데?
나였구나.
다리 하나만 보여줘. 까비. 아, 또 어딘데?
큰 점프, 큰 점프. 와.
이 친구 새끼 잘 피하는데? 아, 네, 유사님 조심히 가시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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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야 핑이 좀 돌아왔네. 자, 점프, 점프, 삼 단 점프, 내려올 때, 오, 얘 어디 갔어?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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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거기 있니? 아, 멀리 갔구나.
나한테. 야야야야야, 오, 야, 진짜.
자, 땡기고, 브레스 조심해. 일단 우리 지금 피관리, 아, 아, 다 잘 되고 있거든? 피관리 잘 되고 있어. 빠져주고, 그렇지.
무리하면서 진행 안 해가지고.
어, 자, 야, 야, 무력화 걸었어, 무력화 걸었어.
체크.
챙챙챙챙챙챙챙챙. 자, 딜 넣어, 딜 넣어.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어, 그래, 방금 기모 오는 거 잘 받고. 지금 피관리 좋거든, 지금?
자, 따라가면서 뒤 계속 내려주고.
어, 이번 판 좋은데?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브레스. 아니, 백 어택. 오, 큰 점프.
어, 야, 친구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니, 미친놈아.
어, 점프, 점프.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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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오케이, 오케이. 조심하고.
아니, 미친놈이네.
오, 조심, 조심. 자, 폭탄 깔아주고. 쫓아가, 쫓아가.
레이저? 좋아요.
어. 찡찡찡찡찡찡. 뛴다. 난가?
어, 다른 사람.
오케이. 잘 피했어. 지금 우리 피관리 좋아, 지금 아주 좋아. 피관리 아주 좋아, 님들.
잘한다, 이번 판. 빼야 돼.
어. 자, 빠지고. 빤스런 하나. 어, 점프, 점프. 큰 점프.
어, 체크했어. 오케이.
삼 단 점프.
작은 점프, 나다, 나다. 이번 판 나한테 많이 하네.
좋아, 좋아. 지금, 지금 잘 놓, 잘 놓고 있어, 잘 놓고 있어. 와, 브레스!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그렇지. 잘 피했어, 얘들아.
좋아요.
잘 피했어, 잘 피했어.
잘하는데?
잘 하고 있는데.
아니야, 역시 칭찬하면 안 돼. 칭찬하면 맞아. 칭찬하면 안 돼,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분발해, 분발해. 오, 큰 점프.
큰 점프. 어!
그렇지.
오케이, 좋아.
잘 피했어.
어, 야, 야, 철권, 철권. 미안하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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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백 스텝. 점프, 돌진.
돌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점프한다. 어, 돌진.
돌진, 돌진.
돌진 개이득이지.
좋아요. 돌진이 좋지, 미친놈아. 미안해.
점프? 뛴다, 뛴다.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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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오케이, 오케이. 체크, 체크.
싹 피해주고, 바로 땡기고.
어, 야, 미안해. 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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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어, 그렇지. 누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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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웠다. 자, 면상에 각성기 바로 꼽아주고.
누웠으면 죽어, 임마. 피해, 피해.
어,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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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그렇지. 잘 피하고 있어. 지금 피관리 좋아. 지금 오 분 지나서도 애들 거의 큰 기술 하나도 안 맞았거든.
간다, 간다. 돌진하고 간다. 간다, 간다. 어.
도망간 거지. 어, 가자, 가자.
하, 좋아, 좋아.
잘하네, 이번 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됐다, 이제 컨트롤 우리 잘한다, 이제. 좋아, 좋아.
음, 얘네들도 우리 네 명의 합이 좀 맞곤 있어. 근데 다음에 두 번 다시 만나고 싶진 않은 파티다.
어, 맞아. 이제 우리 잘해. 난 뭐 상관없는데, 이 정도 파티.
오.
아니, 근데 뭐 이 정도면 괜찮은데? 생각보다.
어.
지금 빅렉이 못, 빅렉이 컨트롤 때문에 못하는 사람 많을걸요? 아닌가? 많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 정도 멤버 찾는 것도 쉽진 않겠지. 근데 쟤는 원래 제가 약간 웃긴 게 뭐냐면은 쟤는 어레기 컷, 어레기 컷을 노리고 있던 애라서. 야, 근데 안 보인다?
쟤, 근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위에 있을 것 같은데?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어, 위에, 위에, 위에.
야, 미친놈아!
돌아보고 없으면 딱 여기밖에 없지. 어, 잠시만. 미안해. 점프? 니 쪽이가.
아니, 아니. 다른 호크아이.
자, 줌 땡기고, 빠. 어, 브레스.
레이저, 레이저! 호크아이 막았다.
어, 한 번 더 backstep. 어, 돌, 돌진각이야. 그렇지.
어, 돌진, 돌진이야. 야, 미안해!
오, 얘 왜, 왜 한 바퀴 돌아, 무섭게.
그렇지.
점프? 그렇지. 점프. 아!
형이다, 형이다.
점프! 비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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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나는 줌 땡기고. 좋았어. 크리 터지는 거, 아, 뭐야.
레이저?
크리 터지는 거 좋고. 아, backstep, backstep. 쫓아, 쫓아, 쫓아. 점프. 큰 점프.
어, 아우, 이게 맞아? 근데 괜찮아.
어, 기절 조심, 기절 조심.
이게 스페이스 있어서. 어, 스페이스 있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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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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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점프.
어, 잠깐만, 작은 점프 나한테다.
점프 조심, 점프 조심.
나한테, 나한테다.
어, 좋았어. 자, 무력화 좋고. 자, 이제 일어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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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난다.
빠져, 빠져, 얘들아. 그렇지. 잘하네.
빠지는 거 인지하고, 좋아, 좋아, 좋아.
어, 야, 큰 손. 좋아요. 큰 점프.
큰 점프. 어, 소점프, 소점프.
어, 삼 단, 삼 단, 어, 소점프. 레이저.
어, backstep breath. 조심하고.
오케이. 돌진.
어디가? 큰 점.
큰 점프.
오케이.
와, 저라 잘해, 얘들아. 큰 손이 아니라 작은 손, 오케이.
자, 피 관리하고, 피 관리하고, 물약 있으면은.
작은 손이니까.
브레스.
레이저. 그렇지. 바보 자식. 이제 안 맞지, 지금.
자, 떨어졌을 때 snipe 땡기고요.
빠르빠르.
돌진.
그렇지. 아우.
레이저! 그렇지.
그렇죠.
피해주고.
레이드는 여러분 그런 긴장감으로, 그렇지. 바로 그로기 걸어주고 백 어택 따라라라라라 하고 계속 때려, 계속 때려.
누워주고, 풀딜. 툭툭, 툭툭. 이제 피해주고, 안전하게.
그렇지. 아, 또 아르카나 또 붙었다가 어리버리 타지 또.
어, 야, 큰 손은, 큰 손은 미안하다. 큰 손 쓰면 안 되지.
일단 지금 no death긴 한데 원래 이- 원래 no death clear로 봐야 돼.
맞아, 노에스 해야 돼. 이, 이 정도 컨트롤 돼야지, 어, 어둠 렉이 깰 수 있다고.
큰 점프. 아, 또 아르카나 또 바로 죽어버렸죠?
아, 큰 손은 친구야. 쓰면 안 되지.
점프 점프.
삼 번이다. 오케이.
요새 허브 간간히 오긴 오는데 아마 로스트아크 해가지고 안 오는 것 같아요.
누가, 뭔 소리야.
아, 그, 그 외국인 친구 한 명 있었거든. 어!
브레스.
오, 야야야야야.
그 친구도 로스트아크 하고 있을걸? 어.
아, 그럴 수도 있어. 어, 외국에서도 이 로스트아크가, 어, 맞아, 맞아.
외국인들이 좋아해, 이거. 어, 진짜 좋아해가지고.
알피지 좋아하는 그, 그 양형들은 이거 환장하거든요?
그래, 그런 친구들어.
얘네들 이거 하려고 계정비 십만원 내고 해, 계정값.
야, 미안하다. 십만 원이면 인정해야지. 그 정도 노력이면은.
음. 아, 잠시만. 어, back, back attack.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돌리고 돌리고, 점프, 점프.
상단, 상단. 이거 다른 호크아이. 어. 오케이.
나, 나도 호크아 근데?
그래, 다른 호크아이.
아, 다른 호크아이.
형 말고.
아!
그냥 호크아이라 하면 형이라 생각해. 한번 죽어도 돼.
아, 까비, 까비.
이제 피 많이 깎았어. 천천히, 천천히.
야, 그래, 방심, 방심하면 안 돼.
큰 점프, 큰 점프. 어, 방심 안 해. 됐다, 누웠다.
그렇지, 오케이, 무력화 좋고.
피해주고. 빼야 되는데, 뭐, 어?
오, yes, 좋아.
아, 이걸 봐줘?
나 순간 들어가다가, 어, back attack, back attack, back attack breath.
오, 이건 좀 위험했다.
깜놀했어. 제발, 오, 한 대 맞췄다, 한 대 맞췄다.
작은 점프.
자, 소점, 소점. 쿵. 떨어질 때 딱 딜 넣어주고.
레이저.
오케이.
좋습니다. 잘하는데?
오, 뭐야, 떨어진다.
큰 점, 큰 점. 오케이.
아!
손, 손.
통통통, 통통통 쓰고, 어, 백 어택 하고, 백 어택 브레스 나왔고, 칭칭칭칭칭칭칭칭칭.
레이저. 돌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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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삭 피해주고, 점프? 그렇지.
상단, 상단.
아, 뭐야, 나였어?
호크아이, 형한테, 형한테, 형한테요.
자, 그럼 바로 또 복수해줘야지. 어디 나한테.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오, 위험해.
어, 레이저 조심하고.
원투, 원투, 원투. 원투, 원투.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자, 자, 무력화 걸렸고, 무력화 걸렸고, 백 어택 들어가고.
죽여, 죽여. 갓나 새끼. 아, 겁나 다시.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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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아, 방송 심의 규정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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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인지해, 방송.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얘들아.
아.
아, 좋아, 좋아. 잘해, 이제.
아.
아, 이거 한마디 해야겠다. 너무 잘한다고. 아, 좋아.
야, 얘네들 뭐, 길드, 길드 영입해?
No no. 길드 우리 둘만 있으면 돼. 길드.
아,
아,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진짜 재밌었다. 그래, 이게, 이게, 이게 로스트아크지. 이게 레이드고.
오우.